네, 오늘 영상에서는 이더리움을 추종하는 이티에프에 대한 차트 분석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더리움의 뒤에 네, ticker U를 붙이면 되고요. 자, 이더리움 이제 두 배 추종하는 이제 이티에프가 되겠고, 자, 이제 이더리움이 올라가면 이를 두 배 네, 변동을 보이면서 움직이는 이티에프가 되겠습니다. 자, 과거 기준으로 자, 동 이티에프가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폭락했다가 플러스 팔백오십 퍼센트가량의 급등이 있었고요. 그리고 그 시세를 반납한 저점 칠십오 퍼센트 조정받은 현재 부근이 어떻게, 어떻게 보면 과거 시세 반납한 저점에서 이중바닥, 삼중바닥을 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점 매수 관점으로 접근해서 다시 오백에서 팔백 퍼센트가량의 상승을 중장기적으로 노려볼 법 하다라는 의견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움직일 때 뭐 오백에서 팔백 퍼센트씩 움직이는, 어, 이티에프니까요. 저점 부근에서 잘 공략한다면 추세 상단 영역대까지 대략 백에서 어, 이백 퍼센트 정도 상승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라는 의견 전해드릴 거고, 최근 이제 저점에서 저점이 높아져 나가는 상황이고요. 이런 식으로 수렴이 이어진 다음에 급등 나오면 혹은 급락이 나오면 여기서는 실시간 대응이 필요하기 때문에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사삼육구 사팔이공 번호로 타점 혹은 구독했습니다. 구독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매 전략도 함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시간 분봉상 지지선부터 점검을 해드릴 건데, 자, 십일월 그리고 십이월 이더리움이 폭락하면서 만들어진 동 이티에프 종목의 지지선은 약 사십육 달러 부근입니다. 그래서 자, 이제 이더리움 이제 두 배 이티에프 같은 경우에는 현 시점 사십육 달러짜리 그리고 자, 갭상승 출발한 캔들 오십이 달러 부근이 이제는 저점에서 반등 예상 구간이니까요. 사십육에서 오십이 달러 부근에서는 물량 확보 매수 관점으로 접근해서 추적 반등을 반복적으로 트레이딩 관점으로 접근해서 시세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네 시간 분봉상 목표가 구간 타겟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 여기 거래량 터지고 단기 저항 가격대를 뚫어낸 다음 폭등했었던 캔들을 지켜주다가 이탈되면서 저항받고 무너졌기 때문에 반등 시 목표가는 단기적으로는 칠십이 달러, 어, 이야기를 드릴 거고, 칠십이 달러짜리를 돌파한다면 자, 그 다음 상방은 대략 구십 달러 부근에서 추가 시세 백칠 그리고 백삼 달러 부근에 삼 차 목표가 라인으로 선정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 구간을 갭으로 깨고 저항받고 저항받고 무너지고 무너졌었고 다시 돌파한 다음 지지받고 반등했던 자리가 백삼 달러인데요. 그 캔들을 나중에 이탈하면서 무너지고 아직 회복하지 못한 시점이니까 임의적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상승 흐름 이어져 나간다라고 했을 때 매수, 매수, 매수 칠십이 달러 돌파하면 이 차 목표가 라인 구십 달러 부근, 구십일 달러 부근, 구십 달러 목표가 대응하시고, 그리고 여기 구십 달러 꺾이면 매도, 눌림목 제공약, 그리고 구십 달러 돌파하면 추세 상단 약 백삼 달러까지 상승 보시면서 익절 기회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십이월 달, 어, 계속해서 미국 경제지표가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자, 화요일 기준으로 이제 연준 멤버가 에프오엠씨 이제 연준 의원이 연설하는 이슈들, 그리고 발표 세 개, 비농, 비농업 고용지수에 대한 발표, 실업률 발표, 계속해서 다음 주에도 경제지표가 계속 발표되는 이슈들이 있고요. 자, 원유 재고부터 이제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 그리고 이제 개인 소비자, 이제 개인 소비 지출 물가지수부터 네, 지금 기존 주택 판매, 네, 부동산에 대한, 어, 경제 지표들까지 계속해서 좀 발표가 될 예정이니까요. 경제 지표에 대한 이슈들도 같이, 어, 저희 채널 통해서, 네, 이슈까지 체크해 가시길 바라겠고, 지금 미국 주식을 이제 관심 있게 봐야 되는 이유는 뭐 버크셔 이제 해시웨이부터 블랙록, 어, 이제 글로벌 이제 자산 규모가 큰 기관 투자자들이 어떤 종목의 포트폴리오를 늘리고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알, 알고 계신다면은 공통적으로 에이아이 키워드, 인공지능 키워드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특정, 어, 글로벌 투자 은행들, 그리고 기관들, 그리고 블랙록을 포함한, 어, 이제 대규모 사모펀드들이 지금 시점에 매집하고 있는 종목들, 그리고 비율이 늘어난 종목들을 서치해서, 어, 제가 분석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이천이십육 년도 실질적인 에이아이 수혜주로 부각될 수 있는 미국 주식에 대한 정보들도 공유를 해드릴 예정인데요. 자, 글로벌 투자은행과 기관들이 이제 매집을, 어, 진행했었던 부분들이 확인이 되고, 그리고 매집했던 세력들도 물려 있을 구간까지 가격 조정을 선제적으로 받은 상황입니다. 거래량은 줄어들고 매도세는 약해지고 이 저점 부근에서는 기관들도 물량을 주워 담는 시기들이 올 텐데, 그때 물량 확보해서 이백, 그리고 팔백, 그리고 천칠백 퍼센트까지도 큰 상승을 도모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자, 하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네, 이제 종, 이제 구독자 인증, 네, 여러분들 해주시면 무료로 이 종목에 대한 종목명, 폭등 시점, 그리고 최고점, 매도 전략까지 안내해 드릴 거니까요. 이천이십육 년도 인공지능 실질적인 수혜주로 여러분들 계좌 수익, 계좌 운명 바꿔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